얘는 <clears throat> 참 활발하네. 이 동이 이제 벌이 좀 강군이라는 뜻이 같아요. 약군은 이런 현상이 별로 안 생기죠. 거의 안 생깁니다. 강군이니까 그동안 여왕이 산란했던 거를 또 이렇게 출방하도록 도울 수 힘이 있었던 것이죠. 그랬던 겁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<clears throat> 지금 보온개포를 바깥에 이렇게 해놨는데, 이다가 또 이 사료포대를 한번 덮어줘야 되겠네. 이 벌이 지금 날려고 해, 발이 낀 게 있죠. 어, 날았네. <laughs> 됐어. 오케이. 요런데 발이 낀 게 가지고요, 못 날 수 있는 확률이 많아요. 이게 이거는 벌하고 직접적으로 닿지 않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. 근데 이걸 왜 사놨냐면은 갑자기 어제 그저껜가 기온이 막 밤에 뭐 어우 막 영하 막 십 도 가까이 떨어지길래 바람까지 불어서 굉장히 추웠어요. 음, 그래서 할 수 없이 그날 밤에 나와서 해줬던 겁니다. 유봉이죠, 유봉. 낮놀이 나왔다가 이게 좀 바람 더 불고 추우면 요거 바로 옵니다. 얼어.